갤럭시 버즈 케이스 추천 영상입니다. 너구리, 실버 등 다양한 디자인을 소개합니다. FE, 2 Pro, 라이브 모델에 맞는 케이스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귀여운 너구리 캐릭터가 돋보이는 하고재비 버즈 케이스. 갤럭시 버즈 2 Pro, FE 등 다양한 모델에 호환되며 지금 9,400원에 만나보세요. 버즈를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호해줄 거예요. 4위입니다. 세련된 퍼플 컬러의 테이아 심플 케이스로 갤럭시 버즈 FE를 더욱 특별하게 10,460원으로 당신의 버즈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스타일리시함까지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보호력의 구스페리 이어폰 케이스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갤럭시 버즈 FE, 버즈 2 프로 등 다양한 모델에 완벽 호환되며 분실 걱정 없이 소중한 이어폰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지금 바로 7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컬러의 미아크 갤럭시 버즈 캐리어 케이스가 놀라운 할인가로 버즈 FE를 포함한 다양한 갤럭시 버즈 모델과 완벽 호환됩니다. 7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로랜텍 림피오 케이스 놀라운 77% 할인. 버즈 시리즈를 위한 투명 TPU 케이스를 3,900원에 만나보세요. 변색 방지 기능으로 깨끗함을 오래 유지하세요.